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요로도 메인, 요로도 메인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른쪽 하나. 오락실, 오락실.
아, 야, 오락스, 오락스, 그, 나이스.
하나 더. 탑 하나, 탑 하나. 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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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탑, 라스탑.
야, 나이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 내 왼쪽 돈다. 하나 있다. 피닉스 먹고 갔어요, 스파이크. 나이스. 봐줄게, 봐줄게. 나이스. 걔네 별로 가는 거.
제트 온다!
피해망상 빠졌어요. 나이스. 피해망상.
오멘 백사.
밤에만 하자.
망했으면 진작했다.
나이스.
와, 타이밍 에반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칼피킹. CM. C, C, Z 칼피킹. C, Z 칼피킹. C. 나이스.
나이스.
너 똑같네.
제트도 피 얼마 없어. 끝까지만, 나이스.
나이스.
제트 P 100인 듯?
와, 뭐야, 한 발?
헐, 얘 아니야? 나이스. 맞잖아, 뭐가 아니야.
아.
뛰었어.
아니, 이 인간은 에임 참 이상해. 아니, 이 인간은 에임 참 이상해. 메인 하나, one main, one main. 하나 몰라. 쇼샤, 쇼쇼쇼. 에이스. 굿.